来たれり。
考えな。怖いよ。
悔いの者たち。
もぎたて魂、とってもフレッシュ。成敗。考えな。痛い。見事。考えな。怖いよ。怒りん
第六。死を招かん。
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
死よ。それは死の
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成敗。考えな。怖いよ。成敗。考えな。怖いよ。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潤う命。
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
死よ。
成敗。考えな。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
死よ。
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
死よ。
考えな。怖いよ。見事。命果たせ獣だ。天に帰りますよ。天に帰りますよ。
来たれ死よ。
考えな。導いて成敗。つかの間でも一緒。見事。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行きますよ。はーい、勝った勝った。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위치 TV에서 섀도우버스 방송 열심히 하고 있는 윈터클라우드입니다. 프로 겸 해설위원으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죠. 오늘 이번 또 새로운 퍼즐, 몇 회차 퍼즐이었죠? 오늘 12회차 퍼즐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 이 상급 퍼즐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해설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또 해보면은 이 감을 또 아십니다. 이게 몇 번 또 해보면은 또 이제 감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번에 신카드인 머메이드 지휘관이 있습니다. 상대방 턴에 상대방 추종자가 공격할 때마다 이 친구의 체력은 회복하고, 그리고 제 리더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리더를 때리기 전에 얘를 제압을 좀 해야겠죠. 그래서 공격 횟수도 조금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8번 안에 얘를 이제 잡아야 되고요. 자, 이제 이 경우 보시면은 힌트를 보셔도 되는데, 이 라라가 있기 때문에 이번 턴에 파괴된 무작위 추종자와 같은 이름의 추종자 카드 한 장을 손에 넣고 0으로 만들기 때문에 리저렉션 로드로 이 배틀 강식을, 이 친구가 이제 묘지를 잔뜩 주죠. 카드 하나로 묘지를 막 5개씩 불릴 수 있는 친구인데, 얘를 계속 소환해서 질주로 바꾸는 그런 전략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용이 0인 레저렉션 로드 진화시킨 후에 케르노스의 출격 능력으로 윤회 여신을 전장에 소환해보세요. 절규의 숭배자는 사용하지 않음. 얘는 안 쓴다고 이제 명시를 해놨네요. 이게 뭔 뜻이냐면은 사령수를 20 소모하게 되면은 소생 10을 발동하거든요. 그거를 이 윤회 여신 이 77짜리인데 이 레저렉션 로드가 사령수를 써가지고 소생으로 나온 추종자한테 질주를 부여합니다. 그 친구로 이제 좀 더 이제 재미를 보는 거겠죠. 여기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0코스트 레저렉션 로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레저렉션 로드를 부숴줍니다.
来たれ。悔いの者。
그리고 라라를 꺼내고요.
もぎたて魂、とってもフレッシ
라라가 이제 오토바이에 타겠죠. 그리고 이 레저렉션 로드에서 나오는 출격 효과로 배틀 강시걸을 꺼내야 되기 때문에 배틀 강시걸도 부딪혀줍니다. 자, 그리고 라라도 여기 부딪혀줄게요. 체력을 4로 만드는 거는 이 배틀 강시걸의 이 능력에 의해서 소환됐을 때 4, 4가 되기 때문에 체력을 다 4로 맞춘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용수 쓰면서 질주가 됐죠.
死を招く。
여기서 레저렉션 로드 한 번 더 진화해줍니다.
それは死の運び。
진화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배틀 강시걸의 이제 진화시 효과, 유언 효과로 묘지를 4개 올려줍니다. 해서 2개를 부딪히면은 이 그레모리를 쓸 수가 있어요. 퍼즐 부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크로맨서 관련된 덱들은 대부분 이제 그레모리로 사령수를 보충을 해서 이제 PP를 어떻게든 많이 사용하는 그런 그 풀이 방법이 많거든요. 해서 그레모리,
ュ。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네, 그레모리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레모리가 발동이 될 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이시스의 카드 먼저 써줍니다. 이 절규의 숭배자 빼고 모든 카드를 쓸 거기 때문에 이시스 먼저 쓸 거예요. 왜냐면은 이시스의 본체가 6호잖아요. 근데 가속화 3으로 써야지 소생 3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속화로 먼저 사용해주기 위해서 이시스를 먼저 사용해줍니다. 여기서 이시스 사용을 해주시고요.
潤う命。死よ。
자, 부딪혀줍니다. 그리고 영혼재생 써줘서 이 금광의 사령술사 가속화 능력을 써줄 겁니다. 이제 마나를, PP를 또 이제 소모를 해줘야지 가속화를 쓸 수 있겠죠. 왜냐면 거의 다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령술 거의 다 왔죠? 자, 또 부숴주면은 이제 케르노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死よ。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케르노스로 이제 윤회 여신을 꺼낼 겁니다.
命果たす獣だ。
질주를 지금 부여해줘야 돼요. 자, 질주를 부여해주시고요.
天に帰りますよ。天に帰りますよ。
자, 여기서 절규의 숭배자를 쓰면은 1데미지가 부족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구원의 사령술사를 써줄 겁니다. 여기서 일단은 이제 모든 질주를 다 발랐기 때문에 레저렉션 로드는 이제 소모를 해주시고요.
来たれり。来 たれり。
怖いよ。導いたのに。
유언을 가진 내 다른 추종자 하나를 파괴한다. 그와 같은 이름의 추종자 하나를 소환한다. 파괴하면은 이 그림자 사신의 효과가 증가되기 때문에 때려주고 구원의 사용술사 써서 부숴주고요.
つかの間でも一緒。
ネクロマ流は邪剣にあらず。
이 공격력 상승된 그림자 사신과 윤의 여신을 써주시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行き ますよ。
수호의 체력을 조절한 이후에 그레모리를 최대한 발동시킨 이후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시스 같은 이 비용이 애매하게 높은 카드를 가속화로 쓰기 위해서 먼저 써준다는 점, 여기에 주목을 해서 퍼즐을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해보시면은 아, 대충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감이 잡히실 거기 때문에 라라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 레저렉션으로도 먼저 죽여주시고, 그 다음에 라라 꺼내서 레저렉션으로도 0코로 만든 다음에 배틀 강시거를 파괴시켜서 그때부터 빌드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번 퍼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연말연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2023년 수고 많으셨습니다.